자, 과학기술 3강 갑시다. 미세조류와 바이오 연료. 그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문 특성상 그 바이오 연료를 추출하는 과정, 단계 이런 거 나와요. 그러니까 단계는 순서 바뀌거나 각 단계별 특징을 뒤섞는다거나 이건 당연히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런 부분은 일단 주의하면서 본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이오 연료는 바이오매스로부터 생산되는 연료로 끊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연료이다야 그냥. 괜찮습니까? 바이오매스로부터 생산되는 연료이다. 길고 느린 자연적 과정을 거쳐서 형성되는 화석연료와 달리, 그렇지? 통째로 날려. 대신에 짧고 빠른 인위적 과정을 거쳐서 생산된다. 됐죠? 벌써 구분되는 거 생겼네요. 바이오 연료와 화석연료 구분되잖아. 됐죠? 화석연료와 달리 바이오 연료는 바이오매스로부터 생산된다. 짧은 과정, 빠르다, 인위적 과정을 거친다. 됐습니까? 문제 없죠? 특징들입니다, 지금. 짧다, 빠르다, 인위적 과정. 됐죠? 전부 다 쪼개 놓으셔야 돼요. 짧은 과정. 됐죠? 과정이 빠르다. 인위적 과정이 필요하다. 됐죠? 자연적 과정은 세모입니다. 그렇죠? 바이오라고 해서 또 자연에다 갖다 냅다 꽂지 마시고요. 자, 바이오매스란 용어 개념은 계속 설명해 주네요. 바이오매스란 살아있거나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유기체와 그 부산물을 지칭한 것이다. 됐죠? 아, 그러면은 뭐 동물 사체라든지 아니면은 동물의 부산물들, 여기로부터 발생되는 어떤 것을 인위적 과정을 거쳐서 연료를 뽑아내는 거. 됐지? 일단 그게 바이오 연료인 거네요. 됐죠? 자, 식물인 조류에서 동물의 배설물까지 포함된다. 됐죠? 넘어가겠죠? 자, 바이오 연료는 기존의 화석 연료에 비해서 일산화탄소, 미세먼지, 탄화수소, 독성물질 등 대기 오염물질의 배출이 상당히 적다. 환경 친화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네요, 지금 결과적으로. 됐습니까? 자, 또한 바이오 연료를 연소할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화석 연료보다 별로 적지 않지만, 이거 체크해 놓으셔야겠다. 이산화탄소의 양 자체는 적지 않대잖아. 됐죠? 자, 적다고 얘기해준 애들이 있고요. 괜찮습니까? 상당히 적다라고 톡 집어서 얘기해준 애들이 있고요. 이산화탄소 자체의 양은 화석연료에 비해서 배출 많이 한대요. 그죠? 그만큼, 화석연료만큼. 하지만 방출된 이산화탄소가 바이오 연료의 원천이 되는 식물 광합성 과정에서 흡수됨으로 순배출량은 크게 줄어든다. 됐습니까?
됐죠? 조심하셔야겠다. 자, 바이오 연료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렇죠? 파란색으로 바꿀까? 자, 바이오 연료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됐죠? 이거랑 이산화탄소 순배출량, 됐죠? 구분해 놓으란 얘기입니다. 이거 또 혼동하지 않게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해 봤을 때 지금 위에 해당하는 얘네들은, 그죠? 화석연료랑 비교했을 때 특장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지점이에요. 맞잖아. 그죠? 화석연료보다 특별히 뭐 더 뛰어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고. 대신에 이쪽은 아니지만 이쪽은 맞잖아. 그렇죠? 이산화탄소와 비교했을 때 특장점이라고 지칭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뭐 첫 번째 문단은 별거 없네요. 그래서 바이오 연료는 결과적으로는 친환경적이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문단 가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미세 조류를 바이오 디젤의 원천으로 삼는 연구가 진행 중이래요. 자, 조류는 민물과 바닷물뿐만 아니라 폐수와 열수에서도 서식하는 수생식물로 그 종류 또한 지구상에 확인된 것만 3만 종이고 10만 종 이상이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될 정도로 다양하다. 뭐 별거 없네요. 됐죠? 일단 여기서 뭐 조류가 뭐 어떤 것인지가 뭐 특별히 뭐 더 대단히 중요하다기보다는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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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미세 조류를 바이오 디젤의 원천으로 삼는 연구가 진행 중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 미세 조류를 왜 원천으로 삼고자 하느냐? 미세 조류를 구하기가 쉬운 거잖아. 그러면 뒤에 이어지는 문장에 따르면 미세 조류는 구하기가 쉬운 거야. 어디서든 잘 자라고 종류도 많고 이러니까. 그렇죠? 자, 일반적으로 뒤에 이어가면 조류는 광합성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유기물을 생산하면서 산소를 배출한다. 넘어가도 되겠죠? 조류 특징이에요. 조류요. 이산화탄소는 흡수, 산소는 배출. 됐죠? 이거 뭐 다른 식물들도 비슷하죠. 현재 지구 대기 중 산소의 절반 가까이를 공급할 정도로 지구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류는 막대한 이산화탄소를 유기물에 흡수시켜 온실 효과를 완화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 됐죠? 조류를 예찬하네요, 지금. 됐습니까?
조류 지금 다 좋다 좋다 얘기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자, 조류 중에서 단세포 미생물을 미세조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조류 중에서도 미세조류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지구 환경에서 미세조류는 막대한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바이오매스로 전환한다. 그러면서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소비하여 환경에 도움을 준다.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미세조류도 어차피 조류니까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겠지. 됐죠? 자, 미세조류는 대량으로 배양할 수 있으면, 오케이, 대량 배양이 가능하다. 그리고 단위 면적당 오일 생산량이 기존 식용작물에 비해 많다. 됐죠? 오일 생산량이 많다. 지금 이거 바이오 디젤 얘기하는 거예요. 오일이라고 하는 게. 그렇죠? 바이오 디젤. 괜찮죠? 자, 그리고 매일 수확할 수 있다. 세 가지 나왔네요. 장점. 그렇죠? 미세조류는 대량 배양 가능. 됐지? 대량 배양 가능. 뭐라는 거야? 대량 배양 가능. 됐지? 발음 꼬이는 거 보소. 그렇죠? 대량으로 배양할 수 있고 오일 생산량이 기존의 식용식물보다 많고 매일 수확할 수 있고. 됐죠? 넘어가도 되겠죠? 자, 다음 문단. 자, 미세조류에서 바이오 디젤을 생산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5단계. 단계 나오지 이제? 됐죠? 균주 선택, 배양, 수확, 지질 추출, 바이오 디젤 전환. 5단계. 괜찮습니까? 순서 매기면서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첫 번째 단계. 군주 선택 단계. 그죠? 균주네요. 균주. 균주 선택 단계에서는 배양에 적절한 미세 종류의 종을 선택한다. 그렇죠? 가장 일단 특이점이네요. 종류를 선택하는 거. 그렇죠? 자, 이때 고려할 요인들은 여럿이지만 특히나 성장 속도, 수확 효율, 오일 수득률 세 가지를 가장 크게 보나 보대. 됐죠? 자, 세포벽이 있는 미세조류의 수확 효율과 오일 수득률은 세포벽이 없는 미세조류에 비해 낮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이거 되게 그지 같은 문장 하나 나왔네요. 세포벽이 있는 애랑, 됐죠? 세포벽이 없는 애랑 비교했을 때 있을 때 낮다고 얘기했죠? 그럼 반대로 없는 애가 높은 겁니다. 괜찮죠? 아하. 세포벽 있는 거 vs 세포벽 없는 거. 괜찮죠? 이렇게 놔야 되는 겁니다. 했을 때 어느 쪽이 많다고? 이쪽이 많다고. 이쪽이 더 크다고. 괜찮습니까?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너네가 헷갈릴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A보다 B가 낫다라는 얘기는 B는 A보다 높다가 되는 거잖아. 문장을 뒤집으면. 괜찮습니까? 그럼 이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보다라는 말 안 써도 되잖아. 그죠? 보다라는 말 대신에 A에 비하여 B가, 그죠? A와 B를 비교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막 말 바꿨을 때 혼란스럽지 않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다음 갈게요. 자, 미세 조류의 세포벽은 일반 박테리아에 비해 두꺼워서 파쇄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괜찮죠? 별거 없네요. 아, 세포벽이 있으면 파쇄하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효율은 없는 게 더 좋다. 그렇죠? 자, 그래서 빠르게 성장하면서 세포벽이 얇거나 없는 균주의 개발은 에너지나 비용 절감 면에서 큰 도움이 된다. 뭐 별 어려운 내용 없네요. 첫 번째 단계 끝났네요. 균주 선택 단계. 그렇죠? 자, 두 번째 배양 단계 들어가네요. 2단계. 됐습니까? 미세조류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바이오매스를 생산하는 단계네요. 그렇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나머지 단계도 똑같은 거지만 미세 종류의 종을 선택하는 단계, 맞지? 그리고 바이오매스를 생산하는 단계, 됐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땡땡 단계라고 하는 말을 직접적으로 안 쓰고도 선지 만들 수 있지, 이제 우리는. 그렇죠? 각 단계가 뭐 하는 단계인지를 설명해 주니까. 맞죠? 거기까지 우리는 사고가 미쳐야 됩니다. 뒤에 넘어가도 되겠죠? 그때 배양은 에너지원에 따라 자가영양, 타가영양, 혼합영양으로 나뉜다. 나눌 준비합시다. 됐죠? 여기서 우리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쓰겠습니다. 그렇죠? 자, 미세 조류로부터 바이오매스를 생산하기 위한 가장 흔한 방법은 자가영양이래요. 일단 가장 흔하다. 동그라미. 됐죠? 자가영양만 동그라미 하는 게 아니라 가장 흔한 방법도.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라는 거겠죠. 됐습니까? 자, 뭐 하는 건데? 광합성을 하면서 에너지원으로 빛을 사용하여 무기탄소인 이산화탄소를 유기탄소인, 조금만 내려가서 마저 해볼게요. 유기물로 변환한다. 됐죠? 별 문제 없죠? 뭐 굳이 표시하고 넘어가야 된다면은 뭐 요거 괄호 치는 게 제일 편안하겠네요. 광합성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유기탄소인 유기물로 변환하는 거. 자가영양, 됐죠? 자가영양의 특징. 괜찮죠? 타가영양은 세모하시면 되겠죠?
타가 영양은 유기물에 함유된 유기탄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한다. 됐죠? 유기탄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한다. 그리고 자가 영양 비해서 성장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오염 가능성이 낮다. 됐습니까? 뭐 ABC 해가지고 묻기 딱 좋죠. A에 비하여 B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한 폐수에 있는 유기물의 유기탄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경우 생산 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 됐죠? 폐수를 이용할 경우에는 생산 비용 절감 효과도 있다. 그리고 환경 문제 해결에도 기여한다. 됐죠? 넘어가도 되겠죠? 혼합 영약은 말부터가 섞었다잖아. 그렇죠? 동그라미랑 세모의 특장점을 섞었겠죠? 자, 얘는 상이한 에너지원을 활용하여 조류를 함께 배양하여 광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요. 유기탄소를 분리시키면서 에너지를 얻기도 한다. 지금 뭐 굳이 따져보자면 여기까지, 그렇죠? 여기까지. 이거는 자가 영양의 특징이죠? 괜찮습니까? 그리고 뒤에 유기탄소를 분리시키면서 에너지를 얻는다. 이거는 타가 영양의 특징이랑 동일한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지면 둘 다 쓴다. 괜찮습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이산화탄소의 흡수에 효율적이면서 바이오매스 생산량도 높일 수 있고 오염의 위험도 적고 바이오매스 조성을 다양하게 할 수도 있고 미세조류 자체의 침전을 유발하여 수확의 편리성도 도모할 수 있다. 괜찮습니까? 자, 배양 단계에서 지금 셋으로 나눴던 겁니다. 넘어가도 되겠죠? 그 정도만. 자, 다음 수확 단계 3단계네요. 3단계는 뭐 하는 단계냐? 자, 옅은 농도로 존재하는 미세조류를 100배 정도로 농축한다. 와, 이거 단어만 가지고 접근했다간 큰일 날 수 있겠다. 그죠? 방금 전에 배양 단계 다음에 수확이니까 이제 그럼 뽑아낸다 생각할 것 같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뽑아내는 게 아니라 농축하는 단계죠, 결국. 그죠? 수확 단계는 점점 뽑아내는 게 아니라 농축하는 단계. 그렇죠? 농축한다. 핵심 키워드는 이쪽이네요. 자, 미세조류는 세포의 크기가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매우 작고요. 세포 사이에 정전기적 척력, 밀어내는 힘. 그렇죠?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여 안정한 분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건 뭐 우리가 더 이상 따지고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아, 미세조류는 서로 척력이 작용해서 분산 상태로 있구나. 자, 미세조류를 수확하기 위해 응집, 침강, 여과, 원심분리 등 다양한 방법이 시도되고 있지만 모두 에너지가 많이 들어서 상업화가 어렵답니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겠네요. 그렇죠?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석 나노 입자를 이용한 미세조류 수확 기술이 연구되고 있다. 그럼 결국 이렇게 갑시다. 단순하게 한번 압축할게요. 수확 단계에서는 농축을 해야 되는데 왜? 분산 상태니까. 그렇지? 근데 그 분산 상태를 농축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에너지가 너무 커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뭐해? 자석 나노 입자라는 걸 사용한대요. 됐습니까? 이러면 조금 쉽게 정리되는 거겠죠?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렇죠. 자석 나노 입자가 뭔데? 자, 이 기술은 자석 나노 입자와 미세 조류를 응집시키고, 괜찮죠? 일단은 미세 조류를 자석에 붙이는 거야. 됐지? 그리고 나서 자력을 이용하여 응집된 미세 조류와 나노 입자를 빠르게 회수한다. 아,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조류들끼리만 있으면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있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조류를 자석에 붙여. 그 다음에 자석을 붙여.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들러붙을 거 아니야. 그때 회수해서 자석만 떼내겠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좀 편해질 거 아니야. 오케이. 뒤에 이어가 볼게요. 회수 후에는 미세 조류와 나노 입자를 다시 분리하여 재사용할 수도 있다. 괜찮죠? 단순하네요. 괜찮습니까? 3단계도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그렇지? 자, 지질 추출 넘어갑시다. 4단계. 바이오디젤의 원료가 되는 지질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단백질, 엽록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질을 추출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결국. 지질은 두꺼운 세포벽 안에 일반적으로 기름방울 형태로 존재한다. 따라서 미세 조류로부터 지질을 추출할 때 효율적으로 세포벽을 파쇄할 방안과 그리고 다른 생체 구성 성분 대비 지질 추출의 효율을 높일 방안이 필요하다. 이거 세포벽 관련된 건 앞에서도 얘기했었죠. 그렇죠? 세포벽이 두꺼우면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세포벽을 부수는 방법이 필요할 거 아니야. 요건 문제 없죠. 그리고 뒤에 지질 추출 효율 높아야 되는 것도 당연하고. 그렇죠? 자, 그래서 콩이나 해바라기씨 등으로부터 오일을 회수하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어 온 유기용매 추출법을 미세조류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그럼 이건 마찬가지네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미 다른 분야에 사용되고 있던, 됐습니까? 다른 분야에 이미 사용 중인 기술 적용하기 위한 연구 중. 됐지? 괜찮습니까? 별 대단히 어려운 말 아니잖아, 지금 이거. 괜찮죠? 다시 한번 갈게요. 여기 요약해보면, 자, 네 번째 단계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자, 지질 추출 단계에서, 됐죠? 지질 추출 단계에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괜찮습니까? 효율적으로 세포벽을 파쇄해야 되고요. 근데 요거는 자세히 얘기 안 했어요. 세포벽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파쇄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은 아직 얘기 안 하고, 지질 추출 효율을 높이는 방안. 됐습니까? 아, 근데 두 개 합쳐도 되겠다. 두 개 합쳐서, 괜찮습니까? 이미 이거. 유기용매 추출법이라고 하는 거. 기존에 사용되던 유기용매 추출법을 이 단계에 적용하는 방안을 연구 중이다. 됐습니까? 됐죠? 마지막이네요. 바이오 디젤 전환 단계. 바이오 디젤 전환 단계는 5단계. 마지막 단계네요. 지질을 전이 에스테르화 반응을 통해 바이오 디젤로 전환한다. 모르는 단어 하나 나왔네요. 됐지? 뒤에 설명하겠지? 전이 에스테르화 반응. 자, 즉 요약이네요. 지질과 메탄올을 반응시켜서 지방산 메틸 에스테르와 글리세롤을 얻는데, 됐습니까? 헷갈릴 것 같으면 이렇게 그냥 하세요. 조금 그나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 됐죠? 지질이랑 메탄올을 반응시키면, 됐지? 지방산 어쩌고 저쩌고와 글리세롤이라고 하는 놈이 튀어나온다. 됐지? 문제 없죠? 자, 이때 생성되는 지방산 메틸 에스테르가 디젤의 대체 연료이다. 글리세롤 아니고요. 얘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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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렇죠?
끊어주면 되겠죠? 자, 원활한 전이 에스테르화 반응을 위해 촉매가 사용된답니다. 일반적으로 황산이나 염산과 같은 산촉매, 아, 날려. 얘네 말고 수산화 포타슘이나 수산화 소듐과 같은 염기 촉매가 반응 속도가 빨라 많이 쓰이고 있다. 괜찮죠? 됐니? 외울 거면 차라리 이것만 외우세요. 염기 촉매. 됐지? 산촉매 말고 염기 촉매를 주로 쓴다. 됐습니까? 왜냐면 이거 만약에 어떤 사례라든지 이런 걸로 얘기한다면 그 사례에는 수산화 포타슘, 수산화 소듐 말고 어떤 제3의 염기촉매 얘기할 가능성도 좀 있어요. 괜찮습니까? 자, 염기촉매를 사용할 경우 반응물인 지질과 촉매의 혼합 및 접촉을 용이하게 하려고 끊어줄게요. 염기촉매를 메탄올에 녹인 균일계 촉매를 많이 사용한다. 됐죠? 여기 두 개 더한다. 괜찮습니까? 아, 요렇게 요렇게 한다고. 염기촉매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메탄올에 녹여서 쓰는 경우가 많다. 괜찮죠? 자, 그러나 뒤에 갑시다. 그러나 분리된 지방산 메틸 에스테르가 누적되면 비누화 반응이라는 게 생긴대요. 여기 색깔 바꿔서 표시할게요. 얘가 누적되면 비누화 반응이 생겨버린답니다. 그래서 분리가 어려워질 수 있답니다. 그렇죠? 자, 이를 위해 고체성 염기 촉매를 이용하려 하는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 됐죠? 그러니까 지금은 메탄올에 녹였다라고 얘기하니까 뭐 액체형이겠죠? 괜찮습니까? 액체형 쓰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비누화 반응이라고 하는 문제점을 일으키니까 고체성 염기 촉매를 이용하려고 하는 연구 진행 중. 됐죠? 그러니까 지금 각 단계별로, 됐죠? 무슨 얘기야? 각 단계별로 연구 중이다, 연구 중이다, 연구 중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완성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됐죠? 원리를 설명하죠. 각 단계별로. 어떤 원리를 이용한 단계인데 이때 매 단계마다 효율을 높이기 위한 연구가 진행 중이다야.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은 전부 다 선형적인 구조잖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단계별로니까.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순서대로 가게 된다고. 괜찮죠? 그러니까 각 단계별로 잘라서 정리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그 단계별로 지금 현재 효율을 높이기 위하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짝지어서 연결해서 정리하시면 조금 깔끔하게 떨어지겠네요. 됐습니까? 뭐 요 정도? 더 깊이 안 들어가서 다행이긴 하다. 얘도. 분명히 더 깊이 들어가면 정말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지 뭐 이런 거 얘기하기 시작했으면 진짜 좀 골치 아팠을 텐데 조금 다행이긴 하네요. 오케이. 3강 여기까지.